네, 코인키스 멘탈 방송 또 지금 안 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어, 한번 방송 간단하게 한번 켜봤습니다. 칠백오 점 칠 원. 그러나 보시는 것처럼 여덟 시 전쯤 해서 육 비까지 한번 적시고 왔습니다. 그래서 뭐 십오 분 봉 짤, 일부러 짧게 보고 있습니다만 뭐 거의 패닉 셀링에 또 연속된 패닉 셀링을 아, 보이고 있다. 아, 여기서 물량 받아주는 게 조금 나왔습니다만 보시는 것처럼 칠 에이가 깨지면서 육 비가 오는 순간 이렇게 빨간 저 뒤쪽에 그 음영 양봉 보이시죠? 물량이, 매수 물량이 들어오면서 다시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디테일한 면은 이렇고 어쨌든지 간에 칠 에이 거의 바닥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아, 저희 뭐 열혈 구독자분들 또는 회원분들 중에서도 아, 이 정도면 조금 약간 힘들, 힘든 느낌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방송을 켰습니다. 자, 일단은 공포 탐욕 지수를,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도 아직 안 봤거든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십일입니다. 완전히 아홉 시 방향이죠. 이거는 저희가 방송했던 것 중에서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십일. 거의 뭐 십팔, 뭐 십칠, 뭐 이런 것까지는 왔다가 다시 이쪽으로 회복되곤 했는데 완전히 그냥 십일까지. 그러니까 저 진짜 뭐 극강의 공포 수준이다. 익스트림 피어 그 이상의 정말 궁, 궁극, 궁극 아니에요. 극강의 공포 십일. 한 자릿수가 <laughs> 한 자릿수를 볼 수 있을까라는, 네, 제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 보니까 한 자릿수를 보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러나 어쨌든 간에 극강의 공포인 건 사실이다. 근데 제가 제목에다가 아, 매우 중요한 리플 멘탈 싸이클 이론이라고 제가 적어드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십오 분 봉입니다. 이런 식으로 됐죠. 자, 삼십 분 봉을, 삼십 분 봉을 제가 터치하겠습니다. 음, 딱 이런 느낌입니다. 자, 한 시간 봉 터치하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이죠. 두 시간 봉 터치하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입니다. 네 시간 봉 터치하겠습니다. 뭐 이런 느낌이고요. 여섯 시간 봉 터치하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일 봉, 일 봉 터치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 봉. 자, 일 봉까지 점점 이제 이 좁혀서 압축해서 보는 거죠. 자, 일 봉까지 보니까 조금 뭔가가 좀 집약적으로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 이 막대기, 이 캔들이라고 하죠. 이 막대기 하나가 일봉이잖아요. 하루, 하루에 그 말 그대로 양봉이었는지 음봉이었는지.
표시하는 건데, 일봉으로 보면 좀 잘 이해해 보십시오. 일봉으로 보면 이거 제가 지금 설명드리기 전에 어, 여러분 스스로 <laughs> 이걸 좀 체크하세요. 받아들일 마음이 돼 있는지. 받아들일 마음이 없으면 제가 여기서 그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여러분은 통하지 않고요. 아, 지금 이렇게 많이 깔아앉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그 지금 그 기분이 좋지 않은 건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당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아들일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스스로 좀 체크해 보시는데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게 만약에 십오 분 봉이었다면은 뭐 그냥 요 몇 분 사이에 일어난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이게 다 일봉입니다. 그러니까 오월, 사월 이십일일부터 지금 오월, 오늘 구일이죠. 오월 구일까지. 그죠? 거의 한 뭐 일 개월, 이 개월 사이에, 한 이 개월 정도 사이에 벌어진 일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예를 들어서 이거, 이거 장대양봉 하나는 그냥 장대양봉 하나, 하나 쫙 그어지고 끝나는 것 같지만 이때는 엄청난 희열을 느꼈을 때였을 겁니다. 반면에 뭐 이때는 절정이었겠죠. 그리고 반대로 이쪽 장대양봉 하나 있을 때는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굉장히 기분 안 좋은 하루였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것들이 계속 연결되면서 하나의 큰 일봉 차트가 그 만들어지고 있는 건데, 지금 이 중에서 가장 낮은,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최근 아무리 못해도, 아무리 못해도 최근 이 개월 사이에서 가장 느껴보지 못했던 그 자리에 왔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것은 또 지나간 거면 저때 저랬었죠? 라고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웃음기가 살짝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 한번 주봉까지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살짝 티가 안 나죠. 왜냐하면 여기에 백구십구 점 오 원이라는 역, 그 거의 이 년간에 걸친 가장 최저점이 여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냐면, 다시 일봉으로 넘겼습니다. 근래에 느꼈던 것 중에서 가장 공포스럽고 가장 힘들 때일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만약에, 만약에 리플만 이랬다면 더 공포스러웠을지도 몰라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이더리움, 아, 루나, 아니면 리플 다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지금 비를 세차게 맞고 있다. 이렇게 일단은 정리하시면 그나마 마음이 조금 나아질 거라고 생각되고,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요. 시험을 냈는데 나만 시험 성적이 안 좋아. 다른 애들은 다 막 한 개 틀렸네, 두 개 틀렸네, 실수로 하나 틀렸네 이러고 있으면은 <laughs> 굉장히 소외감이 듭니다. 근데 그게 아니니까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그죠? 그거 하나. 다 매맞고 있다. 두 번째는 어, 코인키스 채널이 있다. 코인키스 채널이 있다. 여기에서 그 어떤 이야기를 다 해도 괜찮다. 그리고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있다. 이 방송을 듣는 것만, 듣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좀 기분은 풀릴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희는 그런 채널이에요. 그런 채널이에요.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의 목표는 여기입니다. 우리의 목표라고 하기 좀 그렇네요. 저의 목표는 여기 그 이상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아까 리플 멘탈 사이클론이 무슨 말이냐면, 이게 파란색이 있으면 빨간색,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 강도가 좀 다르죠. 빨갈 때는 또 빨갛게, 빨갛게 내려오고, 살짝 오를 때는 또 살짝 내려오고, 오를 때는 내려오고, 주봉으로 보면 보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 여러분이 간과하시지 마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보이는 차트에 이 막대기 하나는 한 주간의 그냥 요약본이라는 거. 그냥 한눈에 보이니까 별거 아닌 것처럼 느낄 수 있겠지만 한 주봉이에요. 말 그대로 한 주짜리. 그러니까 움직임이 확연히 보여요. 그죠? 올리고 내려가고 올리고 내려가고 이게 보인다 이 말입니다. 차트를 여러분이 그릴 때도 대부분 이렇게 그리지 않나요? 제가 차트를 그렸습니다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laughs> 그린 사람 없잖아요. 그죠? 지금은 지금 이런 느낌에 걸려 있는 거예요. 뭐 어쩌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쪽, 자, 이 차트 여기요. 이쪽으로 갈 때가 있고 또 이쪽으로 갈 때가 있고 또 이쪽으로 갈 때가 있고 또 이쪽으로 갈 때가 있다. 이런 사이클이 있다. 그러나 그 사이클이 짧으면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누구나 그냥 무난하게 그냥 뭐 하루 눈 질끈 감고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 사이클이 굉장히 길게 늘어지면, 지금은 좀 길게 늘이 빼면서 이렇게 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갑자기 패닉 셀링이 확 차라리 이런 게 낫지, 이런 거는 정말 그 웬만한 멘탈 아니면, 그리고 웬만한 펀더멘탈이 없으면 이게 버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음, 혹시 지금 약간 좀 멘탈적으로 흔들리는 분들이 있다면, 음, 이렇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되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한다기보다는 이제 그 이, 이거 마인드셋 이것을 이제 좀 바꿔보는 건데요. 지금이 칠백칠 원입니다. 업비트 기준 정확하게 칠백칠 원이라고 할게요. 칠에이라고 하지 않고 칠백칠 원이 있으면 만약에 음, 여러분이 이제 아, 물탈 돈이 있다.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없는 사람이 있겠죠. 저희 방송을 통해서 백 퍼센트 몰빵은 없고 무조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만 음, 투자를 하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갖고 있는다 라는 그 원칙을 지키고 있는 분들은 있으시겠습니다만 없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없, 없는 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없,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없는 분들 먼저 하겠습니다. 아니, 있는 분들 먼저 할게요. 있, 있는 분들은 이 칠십 퍼센트를 이제 언제 쓰시냐면, 저라면, 음, 좀 이렇게 넓게 잡으세요. 그건 이제 여, 여러분 임의대로 잡는 거예요. 육백오십. 이때 칠십의 임의의 퍼센티지를 집어넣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는 여러분이 숫자는 여러분 마-, 마음대로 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급적이면 조금 저처럼 좀 폭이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자잘하게 하면은 나중에 진짜 확 모-, 모르는 일이니까 확 빠졌을 때는 그때는 정말 패닉 셀링 나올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시고, 만약 없는 분들이 있죠. 없는 분들도 그렇게 마음속으로 정하세요. 이렇게 차트만 보고 있고 가격만 보고 있으면 칠백칠, 칠백육, 칠백오, 갑자기 칠백일, 아까처럼 육구구 이러면 느낌이 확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매도 버튼은 갈 수가 있어요. 내 의지와 관계없이. 이거는 꼭 어떤 경우냐면 유에프씨 정찬, 정찬성 있잖아요. 정찬, 정, 정, 정찬성 선수가 볼카노, 볼카노프스키한테 어, 아주 솔직히 좀 실력 차이가 솔직히 안 됐잖아요. 정찬성 선수가 좀 아쉽지만, 그래서, 어, 일방적으로 지고 나서 이런 파이터도 그 인터뷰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내가 앞으로 계속 격투기를, 어, 해야 하는 것이 맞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내 인생에서, 어, 이제 겨-, 그렇게 유에프씨 챔피언을 갖기는 좀 불가능하지 않나, 이런 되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 주식, 이게 저기 암호화폐로 치면 하나 그냥 제대로 그냥 음봉 하나 맞고 멘탈 나가신 거예요. 솔직히 이야기하면요. 그리고 정찬성 선수도 본인 이야기했어요. 약간 감정적으로 됐다. 제가 멘탈 나갔다는 거 너무 세게 말씀드리는 거고, 너무 감정적으로 됐다.
이런 걸 잘 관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뭐, 그걸 못하면 이 그 순간의 생각은 당연히 기분이 안 좋죠. 볼카노프스키한테 지금 그냥 일방, 일방적으로 이렇게 맞고 티케이오 당하셔서 그 직후에 인터뷰를 했는데 여기서 어떻게 좋은 이야기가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자기를 자책하는 말 하겠죠. 지금도 딱 그 느낌이에요. 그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지금 칠백칠 원 이렇게 되는 게 그 느낌이라고. 지금 여러분은 지금 한 대 맞으신 거예요. 만약에 육백오십 원까지 가면 여러분 진짜 정찬, 정찬성 선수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겁니다. 와, 이건 이제 안 되겠다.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여러분 스스로의 마지노선을 하나를 한 분, 어, 그 한 가격 영역을 마음속으로 좀 준비하고 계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오면 나는 어떤 결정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지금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이렇게 하는 것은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을 꼬시는 게 아니라요. 그 좀 리플에 좀 그 조회가 있게끔 투자하고 있는 분들은 그런 마인드로 좀 마인드셋을 관리하라 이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여러분 리플 꼬셔서 뭐합니까? 그죠? 꼬셔서 뭐라는 거 없어요. 그냥 리플 투자하는 분들이 저희 채널을 듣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그래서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육백오십, 여러분이 정한 게 육십, 육백오십이에요. 마지노선이. 우리 회원분들의 마지노선 따로 있죠? 제가 글 올려드렸고. 근데 여, 여러분 좀 그게 어쩔 수 없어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과 가입하시지 않으신 분들의 멘트를 다르게 할 수밖에 없는 건 여러분이 정말 깊은 마음으로 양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어, 그 맥주 한 잔, 그러니까 하루에 백 원이거든요. 백 원. 아니 뭐 고량주 막 이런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조금 그 저기 무슨 회사 무슨 씨이오 이런 분들이 많이 하는 거고, 그냥 일반 직장인들은 맥주 한 잔으로 저랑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그 컨트롤을 받고 있는데, 리딩 하는 게 아니라 컨트롤 받고 있는데, 그 멤버십은 그 여러분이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건 좀 다른 이야기지만 이해를 해 주세요. 왜냐면 멤버십 하루에 백 원은 여러분이 리플을 갖고 있다. 그리고 내가 리플 투자하는 것 외에 나는 하루에 백 원이라도 이 채널에 쓸 용의가 있다. 하루에 백 원. 하루에 커피 한 잔도 마시는데 하루에 백 원. 그러니까 그냥 그 담, 그냥 그 담보금의 느낌이에요. 여러분 스스로 스터디 할 때 돈 내잖아요. 그냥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단지, 어, 여러분이 실제 리플에, 어, 애정이 있는지, 그리고 진짜 리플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 분들, 그리고 리플을 끝까지 가, 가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제가 당연히 다른 멘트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랑 똑같은 멘트를 드릴 거예요. 제 생각 똑같이. 하지만 지금 여러분께서 듣고 있는 이 공적인 이 그 공개 방송은 누구나 좀 이렇게 거부감 없이 좀 들을 수 있게끔 제가 그 멘트를 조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멘트 강도가 세, 세지 않아. 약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고, 좀 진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께 그 양해를 정중히 구하겠습니다. 그 이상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괜히 꼬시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없으신 분들은 칠십이 없다, 나는 이미 몰빵해볼 수 없다 그러면 이거 정하시고요. 만약에 진짜 육백오십이 온다, 만약에 그러면 물량을 덜어내셔야죠. 아예 그냥 다 전량 매도하는 건 너무 아쉽고, 그러나 뭐 이, 여기까지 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라면 그렇게 하는 솔루션을 여러분께 어, 조심스럽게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편해요. 지금 제가 이렇게 복잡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 리플 사이클 이론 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단 하나입니다. 단 하나. 뭐냐면 여러분 기분, 아니 그 오를 때는 흥을 돋궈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다운될 때는 이제 어, 반, 여러분의 그 힘든 느낌이 절반이 되게끔 제가 도와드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정리해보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뭔가가 부담스럽고 굉장히 뭔가가 쫓긴다라는 말은 이거 지우겠습니다. 그 무슨 말이냐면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돈이 들어가 있다 이 말이에요. 설마 여러분이 오십만 원 들어가 있는데 마이너스 오십, 만약 마이너스 오십만 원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라면 이십오만 원이잖아요. 뭐 어때요, 뭐 그거. 이십오만 원이 뭐 적은 돈 아니지만 그래 한번 뭐 좋은 경험했다 이렇게 하고 끝나버리지만, 만약에 오천만 원, 뭐 오억 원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표정 관리 안 될 수 있어요. 그거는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저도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물량을 덜어내는 것도 그래도 일단은 심적으로 조금 덜어지니까요. 대신에 이제 저는 매수보다 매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매수 타이밍보다 매도 타이밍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매도는 정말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잘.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생각해도 나는 지금 이 순간 매도가 맞다. 그러면 매도하시는 거고요. 그게 이제 수익, 수익권이든 손실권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고 아까 정찬성 선수처럼 이렇게 그 감정에 너무 치우쳐서 아니면 그냥 순간적인 그 욱함 있잖아요. 이런 걸로 매도 버튼을 누르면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내가 꼭 매도, 매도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 되게 있잖아요. 되게 신기하죠. 그러나 그, 그것도 마찬가지로 세력이 다 어, 스케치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칠백십일 원까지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데, 아, 아까 육백오십 원이라는 것은 제가 임의로 설정해드린 그냥 금액이고요. 여러분만의 금액을 정해보세요.
제가 회원분들께는 제가 어, 얼마라고 음, 제가 내일 말씀드릴게요. 내일. 내일 제가 시간을 내서, 제가 오늘 할 일, 할 일이 너무 많, 너무 많았습니다. 진짜 아침, 아침부터 그냥 계속 집중만 해서 오늘 그냥 침대에 누우면 삼십 초 만에 잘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제가 일이 많은데, 그럼에도 아, 지금 제가 또 방송을 이렇게 멀리하는 건 또 여러분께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분명히 힘들어할 권, 이 그 구간이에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리플이 힘든 게 아니라 다 힘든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암호화폐 판이 원래 그런 판입니다. 마지막 멘트로 제가, 어, 우리 회원분들한테만 할 만한 멘트를 제가 딱 하나만 때리고 방송 마무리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허락하시면 하고요. 허락 안 하면 안 할게요. 어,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방송, 제, 방, 제 방송이니까 제 맘대로 하는 거죠. 그 지금이 어떤 구간이냐면 차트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 구간이잖아요. 그죠? 이 구간입니다. 지금 살짝 회복되고 있는데, 패닉 셀링 제대로 나왔어요. 그리고 회복되고 있는데, 아, 뭐라 해야 될까요? 그 가장, 아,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가장, 가장, 아니야, 주봉이야, 일봉. 가장 힘든 구간에서 지금 여러분은 공포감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이거 두 팔 벌려서 느껴보세요. 진짜 느껴보세요. 저는 회원분들, 회원분에게만 하는 멘트 여러 개 중에 하나만 제가 여러분이 허락해서 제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백구십구 원도 가봤어요. 이때도 경험해봤다니까요. 백구십구 원 때도. 백구십구 원 때도 경험해봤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그 상장 폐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놀래가지고 싹, 싹 팔더라고요. 이건 뒤도 안 돌아보고 팔더라고요. 어? 뒤 돌아봐야 되는데 왜 뒤를 안 돌아보지? 아, 상장 폐지라고 하니까 주식에서 상장 폐지 그냥 휴지 조각 되는 걸로 생각하나 보다. 아, 이거 아닌데. 코인베이스에서 그냥 나갔을 뿐이지 업비트, 빗썸, 코인원에서는 그대로 있는데, 당장 우리나라 봐서라도. 그죠? 그래서 근데 이백 원까지 깨지니까 좀 너무하다 싶은 거예요. 너무한다. 아니 이게 이백 원이 깨질 시대가 어느 때 이천이십일 년인데 이천이십 년 연말이니까 아니 이게 이, 그 정도야? 아니 사, 진짜 상장폐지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음, 싶어가지고 뭐 저는 해외 계좌를 사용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때 아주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이건 세게 가야겠다. 그러니까 정말 센 돈. 근데 어, 좀 부담스럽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에서 부담스럽냐면 어, 뭐 그런 일이 없겠지만 코인원이 없어지면 어떡해 <laughs> 뭐 이런 생각. 그래서 제가 코인원한테 직접 메일, 고객센터에 메일 보내가지고 없어지, 일 열심히 하고 계시죠? 열심히 하시죠? 이 회사 안 없어지죠? 제가 이런 거 물어봤어요. 확답을 받고 세게 들어갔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저는 이때 매집을 하기 전에 이때 그 극강의 공포감, 아까 우리 칠백 원 칠 비 깨지고 육, 칠 에이 깨지고 육 비로 살짝 터치하고 육 비한테 안녕 인사하고 올라갈 때 여러분이 느꼈던 그 공포감을 즐길 수 있는 수준이 되시면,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침착하게 막 물어보고 이런 정도의 수준이 되시면 여러분은 진짜, 진짜 멘탈 굉장히 강한, 뭐 저는 고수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여유가 있잖아요. 위기의 상황에서 여유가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희 회원 방송이라고 생각하고 딱 한 멘트 아까 제가 여러분이 허락한 거 하겠습니다. 두 팔 벌려, 두 팔을 벌리시고 이 공포감을 이렇게 음미해 보세요. 아, 미친 사람 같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공개방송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래 그렇게 하셔야 돼요. 특히 회원분들은 그렇게 하세요. 이 공포감을 느껴보세요. 아, 아, 이, 이 그 공포감의 느낌. 이 지금 현재 이런 느낌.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아, 주식, 주식 차트로 한번 예를, 저 위, 저희가 팔십 점 사팔 퍼센트 수익 봤던 지금 일봉으로 체크하고 있는데요. 일봉 체크하고 있는데, 한번 차트를 잘 보세요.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천이백십 원에 잡아서, 자, 딱 이런 차트였습니다. 이런 차트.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뭐라 그랬냐면, 이거는 이제 된 거다. 이유는 거래량이 계속, 여기 밑에, 밑에 보이시죠? 거래량이 계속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터지고, 이 그동안 오거리 일에 터졌던 것에 여러 배가 이렇게 거래량이 화끈하게 터졌다. 만약에 여기서 더 터지려면 지금까지 없었던 이 팔구이팔팔 이 거래량의 그 두 배 이상이 나와야 돼요. 여기서 더 올라가려면요.
근데 윙입푸드, 여러분 윙입푸드 안 들어보셨잖아요. 저 때문에 들어봤지. 그죠? 근데 저런 종목이 그럴 수 있나? 없어요. 그리고 이미 여기까지 올랐을 때 우리는 팔십 점 사팔 퍼센트 권이기 때문에 미련 없이 매도. 미련 없어요. 더 이상 뭘 바래요? 이런 생각을 여러분께 내가 그렇게 했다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때 뭐라고 멘트했냐면요. 자, 지금 여러분 보십시오. 이, 이거 좋죠? 좋죠? 행복하시죠? 네, 수익 내셨죠? 축하드립니다. 그러나 제가 장담하는데 이제 이 이후부터는 분명히 장대 음봉이 쭉쭉쭉 화끈하게 죽창처럼 바뀔 겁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더 이상 미련 갖지 말라 그랬습니다. 결과는? 이거는 내가, 제가 고수이고 내가 잘해서가 아니에요. 제가 잘 알아서가 아니고요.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구십 도 차트는 없습니다. 사십오 도 이런 완만한 삼십 도, 이십 도 차트는 어, 아주 건강한 차트죠. 서서히 올라가니까. 그러나 이런 구십 도 차트는 없어요. 이거는 그냥 욕심쟁이들이 다 올라타서 그냥 만든 차트예요. 이런 걸 가지고 굳이 나는 우직하고 모던하게 가겠다고 하면서 계속 기다리는 것도 그것도 좀 아쉬워요. 욕심쟁이들이 올려준 거는 그냥 먹고, 먹고 털어줘야죠. 바닥에서 열심히 고생해서 잡은 사람도 있는데 이제 올라서고 있다고 그냥 이제 막 뛰어든다고요? 에이, 물량 받아라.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딱 이럴 때 이 공포의 반대가 희열이잖아요. 희열을 느낄 때, 희열을 느낄 때 온몸으로 느끼고 그냥 다 팔아버려라. 리플도 마찬가지. 주봉입니다. 공포예요. 지금 몇 주째 하락하고 있는 겁니까? 다섯 개, 총 육, 여섯 주 중에서 사 주 연속 하락하고 있어요. 사 주 연속. 공포스럽잖아요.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느껴보세요. 여러분은 느낄 능력이 되신, 되시는 분들이세요. 온몸으로 느끼시고, 그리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마지노선의 가격을 마음 먹고 계세요. 그래야지 마음이 편해요. 이거 계속 보고 있으면 계속 불편해. 오늘 잠 못 자요. 오늘 잠 못 주무십니다. 마음속으로 여러, 이건 제가 정한 거고요. 임의로 지금 그냥 아무거나 생각 없이 정한 거고, 저희 회원분들은 제가 정해드렸죠. 아, 내일, 내일 정해드릴게요. 그게 아니라면, 그게 아니라면 임의로 정하세요. 여러분이 물탈 돈이 있든 없든 상관없습니다. 아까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저는 그게, 나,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진짜 리플을 끝까지 끌고 가고 싶다면요.